짐은 일단 이렇게 대충 풀어놨고 지금 시간이 없어요. 빨리 청에 가서 그거 주소등록, 건강보험 신청, 그리고 연금 또 저시기 하는 거 그거 하러 가야 됩니다.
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。受付番号。
아, 너무 더워.
防御の隙を狙った。模擬戦じゃなかったら死んでたよ。
음. 오늘은 그래도 좀 엊그제랑 어제보다는 여유로운 날인데 지금은 여덟 시 십 분이고요. 오늘은 열 시 반에 난바 쪽에서 테이블 거래를 하기로 했어요. 돈키호테 가서 또 필요한 것들, 뭐 주방용품이랑 그런 거 좀 구경하고 테이블 거래하고 그리고 일단은 집에 올 거예요.
테이블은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. 생각보다 조금 높기는 한데 제가 허리가 길어서 <laughs> 괜찮을 것 같아요. 지금이 이제 열한 시 오십이 분 정도 됐는데 처음으로 먹는 식사 <laughs> 맥도날드 가서 일본에만 있는 메뉴는 뭔지 좀 한번 구경도 하고 먹고, 그리고 우체국 가서 통장을 만들려고 합니다.
水曜は電子マネーリンタでお支払いいただくと。
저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? 이거를 지금 제가 다 들고 온 거예요. 오츠카레사마 데시타. 절대 아마존에서 이거 사지 마세요. 이게 다 나무 판때기로 와가지고 드라이브로 다 옆에 박아야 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진짜 한 두 시간 걸린 것 같아. 이게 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차라리 돈 주고 조립되어 있는 걸 사세요, 여러분. 아.